어떻게 칠까요?
60만 칠게요.
다? 지가 진짜 짧다.
20쳤는데. 20쳤는데.
오, good shot.
안 돼! 고마워!
괜찮아요, 괜찮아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놀라지 마세요, 괜찮아요.
54.
이거 안 돌려도 돼요. 팀전이라 어쩔 수 없이.
요즘에 레몬 언니는 안 오셔?
나이스!
어제 왔었어.
오, 벙커인가요?
돌아왔어, 돌아왔어.
와, 여기 뭐, 이글팀이야?
60?
아니요, 은정팀인데요.
<laughs>
60.
쓰리은정.
쓰리 은정.
부드럽게.
쓰리 은정의 파워가 느껴지네.
영숙이, 신숙이, 흥숙이.
아, 아, 알았어.
좋아요.
오케이.
영숙이 누구야?
한 번 더. <laughs> 내려오지 마세요.
<laughs> 아, 맞다, 맞다, 맞다.
제가 영숙이를
맞다, 맞다. 영숙이 담당했네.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자, 15m.
영숙이를 담당.
아, 맞아.
부드럽게 15m. Nice! 잘 쳤다.
오, good shot. 오! 예, 예, 이글!
오!
이글!
<laughs> 아유. 우리는 하도 못 치다 보니까 이글인지 버디인지 모르고 쳐 그냥.
<laughs> 맞아, 막 쳐.
저 알고 치는데요. 저 알고 쳐요.
아니, 언니도 홀인원인지 모르고.
전 알고 친다고요.
아, 김 선생님만 그래.
전 알고 있었다고요.
언니 이거를 눌러 일단.
자, 15m 부드럽게 15m.
15 정도 쳐야 되겠죠? 부드럽게.
언니 다치잖아.
Nice, nice.
아, 부드럽게 쳤는데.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조금 짧은데 잘했어, 잘했어,
무조건 부드럽게.
아, 진짜.
임팩 들어가면
잘했어.
아.
무조건 부드럽게.
와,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오!
예!
예! 예! 이글!
오, 이걸!
아, 우리 쓰리 이글 했어야 되는데. 아, 못했어요. 저 버디예요.
<laughs>
1.4.
버디 찬스다.
버드, 버디.
Nice.
나이스.
1.4를 나이스?
Nice, nice.
아, 그렇죠.
<laughs>
<laughs> 1.4를 나이스?
막 끌어당겨 내가.
<laughs> 아,
언니 나 1.4 있어요.
1.4도 안 들어갈 때도 있어요.
아,
그럼요. 아까 1.2도 안 들어갔는데.
아.
<laughs>
아니냐고.
협찬 받습니다. 4제로 3, 3회 또 해?
와, 122. 와, 여기는 한번 신나게 쳐봐도 되겠다.
이현장. 신경 안 써도 되고 3회 대회를 한다고 광고가 떠서.
협찬 받습니다라고.
오!
오!
뭐야, 이렇게 한 거.
100 안 나가겠다. 이야, 아슬아슬했어.
어.
레저로 3회를 한다고요?
태어나. 네, 바로 10여 한다 했어요.
벌써?
기가대회 하면서 같이 하는 거예요. 자신 있게 다 때리세요.
나도 벌써 바보야.
그렇죠?
잘했어, 잘했어.
누나는 80 자신 있게.
네.
너무 세게 치는 거 아니에요.
아, 또 신승환이 또 장거리 또 잘 치잖아.
알겠어요. 천천히. 아니야, 나 잘 못 쳐. 장거리 요새 못 쳐.
똑바로 80만 자신 있게.
그냥
못 친다고 주문해오지 마세요. 똑바로 자신 있게.
잘 칠 수 있어. 잘 칠 수 있다.
아직 레디 안 했어요. <laughs> 이제 자신 있게 쭉.
레디.
어!
그렇지, 그렇지.
오비라는 거 아니야? 안 돼! 아우, 진짜, 씨.
아니,
그냥 가.
누나 저기
아.
말뚝 맞았어.
랑이 누나가 자신 있게
말뚝 맞았어, 말뚝.
나이스라고 했어.
<laughs>
<laughs> 말뚝 맞았어?
40m 자신 있게
아니, 잘 가다가 그랬어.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라고 했어.
파만 하면 되지. 파만 하면 되죠?
아이고, 잘못 쳤어.
저기 시간을 내서 레슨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해요.
아, 네네네네네.
34.
자, 이것도 30만 자신 있게 칠게요. 30만.
Good shot.
그렇죠?
야, 조금 더 쳤어야지.
아, 잘
똑바로 잘 갔어.
아,
너무 큰 거보다 나아요.
파할 욕심에.
대회에서 못 쳐가지고.
정말 이렇게 못 칠 수가 있어?
언니, 그래도 언더잖아.
언더 아니야. 지금 이제 이거 하면은 또 떨어져.
네, 아니?
파해야 되는데.
괜찮아요. 보기만 해도 돼요.
집중, 집중, 15.
자, 15 자신 있게. 20 칠 줄 알았거든.
오, 잘 쳤어, 잘 쳤어.
15 하면 무조건 20. 20에서 20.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아니, 20.
나이스 버디.
많이 까고 있어요.
나 300이야.
이거 넣으면 마이너스 20. 20.
오, 6.2.
자, 7m만 부드럽게 쳐보세요. 7m만 똑바로. 땡겨서.
아우, 안 돼! 아,
안 주고.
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정말 진짜 어떡하면 좋아. 슬프다, 슬퍼. 너무 못하네.
나이스.
이게 점수를 해놓을 필요가 없어.
아니, 그래도 해놔야죠.
계속, 계속.
이 까먹기 위해서 미리 해놓는 거예요.
아, 진짜.
그러니까 이거 그냥 잘하는 사람이 잘해줘야
똑바로.
똑바로 이거 7m 치세요, 7m 이거.
되는 거야. <laughs> 잘하는 사람이 잘해줘야 되는데 우리 MVP가 별로 실적이 안 좋아.
7m.
<laughs>
너무 세게 쳤네.
아니, 방향각이 7m. 약간 센서 오류처럼 날아가. 센서 오류.
봐봐, 지금 언더 5잖아.
센서 오류라고 생각하고.
MVP가. <laughs>
저기 누나 멱살 잡았다. 아, 또!
어, 언니.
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까 그대로 가는 거 아니야?
땡겨서 누나.
<laughs>
봐봐요. 자꾸 이렇게 한다니까.
아, 알았어.
이렇게 밀고 나가요.
아,
이거는 6m.
그죠? 65m 나 이거
이렇게 6m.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렇죠. 이렇게 밀고 나가요.
그때 그때 틀려요.
진짜 슬프다, 슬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저집도 난리 날 거예요.
밟을 거겠어. 그러면은
우리 그래도 0점이에요. 0점.
아.
0점.
몇이냐? 언니
야, 이거는 진짜 잘.
그래도 나 많이 까먹었다.
오, 많이 깠다.
7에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그래 가려고 한 거야.
<laughs> 어떡해.
오비.
아, 여기 진짜 많이 해요.
괜찮아요.
여기 20m 맞춰요.
잘했어요. 우리 어떻게 할까?
여기 20m.
20만?
20만?
오, 여기 너무 많이 간다.
자.
여기 타석이 안 좋네.
야, 타석이 안 좋네. 우리 실력이 안 좋은 게 아니야. 실력은 출중한.
좋아, 이거 좋아, 좋아. 이거 좋아.
오!
우리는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오!
우리는 두 개면 이긴 거야.
오!
<laughs>
이 어려운 걸? 이 어려운 걸?
저까지 우리는 저희가 이긴 걸로 해요.
와, 이 어려운 걸. 와.
보시라.
야, 멋지다.
MVP 오비낸 걸 내가 올인을 했어.
MVP 온다.
오!
와.
갑자기 어지러워졌어.
왼쪽으로 돌리세요.
왜?
똑바로 맞추라는 얘기지 언니. 우리 아니야 언니.
<laughs> 아.
제가 돌려드릴게요. 네, 이 정도만 돌려주세요. 20만 치세요, 20. 너무 많이 가, 이쪽 타석이.
20?
네.
오, 잘해. 오!
야!
<laughs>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으면 됐어요.
아니, 그게 왜?
살짝 땡기셨습니다. 너무, 너무 노여워하지 마십시오.
네, 알겠어요.
살짝 땡기고 많이 노여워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노여워요, 노여워.
자, 15m만.
노여워.
샷.
와.
제일 많이 갔어.
Nice, nice.
힘 세다! 힘 세다!
아유, 진짜 어떡하면 좋니, 난.
전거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계속 하려 그래.
아니야, 귀한. 아, 빨간색. <laughs> 삼각형 트라이앵글을 하고 있네.
그러네.
Nice, nice, nice.
Nice.
Nice 보기야? <laughs>
4번이 아니야, 500원.
저도 뭐, 오비 했나요?
아니요, 500원.
아니죠? 아니죠?
야, 안 나가는 건가? 언니가 잘 치는데?
Nice.
살짝 살짝 당겨야 되거든.
항상 살짝 돌아서 들어가.
무조건 퍼터는 밀어야 돼.
아니, 땡겨서 그래, 땡겨서.
누나는 무조건.
밀어서.
어우, 우리는
아우, 감사합니다.
홀인원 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다 깠어, 진짜.
와, 다 깠어.
그러니까 다 까서 멋있다.
이야.
멋있다.
나 뭐 하는 거야?
파크 골프.
<laughs>
Nice, nice.
아.
그냥 부드럽게 40만.
부드럽게 40.
부드럽게. Nice, nice.
부드러웠어, 부드러웠어, 부드러웠어.
부드럽게. 한 번 더.
오!
오!
야!
아, 진짜 부드럽게 쳐야 되네.
달려가서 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 그만.
빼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야, 굴러 들어가네, 또.
잘 쳤어. 잘 쳤다. 아, 와.
누나는 부드럽게 30만.
네, 30만 쳐야 돼.
<laughs>
알겠어요.
부드럽게 30만. 이거 좋다.
오, good shot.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Nice, nice.
됐어, 됐어, 됐어.
잘 갔어, 잘 보냈다.
오, 잘 갔어, 잘 갔어.
<laughs> 와. 원장님 왕년에 좀 하셨어요? 그러게요. 땡기고 땡기고 돌려.
아슬아슬하다.
아슬아슬하다. 오비.
근데 김 선생님 왜 그거 안 써요?
15.6밖에 안 되는데. 뭐야?
멀리건?
응.
안 써도 돼. 어차피 똑같아. 2점이나 멀리건 쓰나.
쓰나 안 쓰나? 점수를 그 나중에 계산하는 거라.
어차피 해주는 거니까 안 써도 돼. 쓰실래요?
아니야. 패딩.
오른쪽으로 한 컵보다 돌리고 쳐요, 김 선생님도.
저요? 궁금해서. 궁금해서.
Nice!
아,
이야.
아깝다.
돌리고 치고
아,
이글.
아, 진짜. 이걸 한번 하자, 우리도.
그냥 돌려줄 거죠?
똑바로 치시면 됩니다. 똑바로, 잠깐만요.
4m.
이때 이렇게 했으면
아니, 10m.
아, 10m.
10m 칠 거예요. 10m. 40m, 10m.
선생님이랑 나랑 그걸 했지. 서든데스를. 이른.
Nice!
오!
오!
예!
예, 예.
버디.
이거 장갑 벗어볼 때까지 모르는겨.
맞습니다.
와, 반컵이야?
이거는 그냥 2m만.
2m 그냥 똑바로?
2m만.
여기를 아까 여기 이렇게 맞추려 했더니 언니 땡겨서 근데.
근데 안 될 것 같아. 저기가 점수. 아, 언니.
이번에 밀었어. 이번에 또 밀었어.
<laughs> 아, 왜 밀었어?
밀쳐졌어. 아니, 밀어치는 건 맞는데 너무
<laughs>
언니 25만 차이.
밀었어. 열어서 밀었어.
괜찮아.
아, 이거 밀어치는 거야.
괜찮아.
아, 나 진짜
10m. 10m 밀어치자.
진짜 너무 싫다.
Nice. Nice, nice, nice. 그러니까 25.
아, 쟤는.
내 희망이라.
이것도 밀어치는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이것도 땡겼어. 3m.
도대체 점수가 몇이니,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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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으아! 어, 언니. 아, 가슴이 찢어져. <laughs> 아, 언니.
어,
진짜 어이가 없다. 아, 미쳤다, 미쳤어.
그러니까, 그렇더라니까. 안 들어갈 때 그것도 안 들어가지더라고.
말좀 안 맞는 게 어디야?
맞아, 맞아. 몇 회 남았어?
<laughs> 다시 하고 싶지?
<laughs> 빨리 끝나고 싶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는 거죠, 지금.
아니, 몇 회 남았어? 어차피.
어차피 베린 거 빨리 끝나라.
아유, 3개나 남았네. 그래, 아니, 그래도
어차피.
까면 되죠.
3월 중에 다 까야지.
우리 2분이라도 만들자.
해야지. 그쵸. 당연하죠.
아, 그렇긴 한데, 저기 점수를 봐봐.
끝까지. 아니, 어차피 우린 졌어.
자, 아, 이거.
진 거는 어쩔 수 없고.
낭이님.
2만 원씩 봉투를 맞추나.
아이고, 아이고.
30.
30.
30 부드럽게.
생각했어. 아니, 그날 언니, 은주 씨랑 저기 무의도 갔다가 둘이서 왔는데 우리가 해물파전을 먹었다 그랬더니
나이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스톱.
천천히 파전 내기 할래요?
오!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럽시다 그랬는데
돼요,
야.
선생님하고
쟤 미친 거 아니야? 저런 거 왜 안 잡아주냐고.
쓸까?
딴 데 잘만 잡으면서.
써보자.
그래요, 그래요.
서서 2만 원 우리 안 사장님이 있어서
그죠? 더 부드럽게.
아껴서 뭐해?
부드럽게 30.
어차피.
같이 계시요.
그지, 언니? 아껴서 뭐해?
너 그럼 어차피 똑같아.
응, 어차피 죽은 거.
더 센 거. 아, 됐다, 됐다, 됐다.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다, 됐어, 됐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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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케이, 됐어.
나이스!
예.
나이스.
됐어.
왠지 더블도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입이 났습니다.
버디!
넣어야 복인데.
그러니까 와, 빚 다 갚았어 우리는.
자, 20.
아, 잘했어. 우리 김 선생님 점수
20?
20, 부드럽게 20.
봐봐.
내가 진짜 잘하는 거.
그걸 언니 탓이야.
MVP도 안 되고, VIP도 안 돼, 이제.
나이스, 나이스! 들어갔다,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오! 오!
아, 벙커.
그래도 잘했다, 언니.
나이스, 나이스.
와, 홀인원 감이었어.
아, 홀인원 했어야 되는데.
잘했어.
<laughs> 홀인원 했어야.
<laughs>
네.
홀인원이 지금 절실해.
홀인원 했어야 되는데, 절실해.
어? 왜 튀어?
아, 계속 튀었어.
너무 소심했는데. 첫다음 무비가 나서 세게 칠 수가 없어.
괜찮아요? 어차피 뭐 이거 연습 게임.
연습 게임이.
<laughs> 첫 판은 연습.
좌측에서 우측으로 일단 세 번 했어.
우리는 본 게임에 잘하자고. 2,000원 주고.
<laughs>
<laughs> 오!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다. 이런 느낌이에요. 나는 괜찮다.
안 괜찮다. 안 괜찮은데 괜찮다.
그런 느낌이 나는 괜찮다.
우와. 버디 트라이. 역시.
자, 밀어치세요.
몇으로, 몇 쳐요?
밀어치고
오른쪽으로 반컵.
7m.
네 번 와야 돼. 하나.
Nice.
아! 미친 거 아니야?
와, 거기서 왜 꺾여?
근데 여기서 많이 이랬어.
와, 진짜?
여기서 많이 이랬어.
조금 세게 쳤어야 되는구나. 와, 희한하게 거기서 꺾이네. 저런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다시 밀어치세요.
나이스. 우와.
6m, 6m.
Nice, nice. 아, 오버홀인데.
나이스. 오, 왜 그러지? 와,
아버님.
여기가 그러네.
근데 여기서 이랬어요. 여기서.
어머, 어머.
다들 여기서 막 더블 보기 하고 막.
그 여기서 변수 많았겠는데?
맞아요.
그럼 그냥 조금 세게 쳐야 되겠다.
아니요? 살살 여기는 벙커가 있는 거예요.
20cm.
똑바로.
20cm.
나이스.
20cm. <laughs> 역시 후반에 강한 랑이.
오!
어우, 랑이 너무 잘 쳤다.
근데 이거 누나 지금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갔어요.
아!
아, 와, 멋지다, 멋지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갔어요.
아니, 계속 잘 쳤잖아.
이런 1833 취향을.
자,
자, 이거는 세게 칠게요. 자신 있게 다 칠 거예요.
자신 있게.
야, 여기 악몽이야.
세게 칠 거예요.
그래, 이게 그러네.
아이고, 야.
한 개만 하면 돼. 나이스.
괜찮아. 오비만 안 나면 되지 뭐.
어떡할 거야. 아, 벙커를 너무 놀고 있어. 이거 파3인데.
아,
알았어. 잘 갖다 놓고.
내가 큰일 났어? <laughs>
<laughs> 아,
홀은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분도 못하게 생겼어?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예, 예, 예.
잘했어.
Good shot, good shot.
그다음 80만 치면 돼요. 항상 80. 그럼 딱 저희가.
모르겠어요. 나 지금 아무것도 모르겠어.
언니가 장타는 또 선수지.
괜찮아요. 80. 아무 생각하지 말고 80 생각하고 괜찮아요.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좋다.
잘하셨습니다. 버디.
나이스.
오, 잘했어, 잘했어.
80인데 <laughs> 요거 봤어.
네, 잘했어요.
80인데.
더블 타요? 더블 이지?
더블 보기나 더블 판 한 점밖에 차이 안 나요.
한 점이 지금 생명이야. 그럼.
15. 15 치시면 되겠네요.
우린 그래도 마이마이예요.
15.
마이마이마이.
네, 축하드려요.
아우, 잘하셨어요. 저는 아주
나이스.
아이고, 약하다.
괜찮아요. 아까 오비 나는 거보다 이게 나아요.
괜찮아요. 저기 뒤에가 짧잖아. 잘했어, 잘했어.
근데 여기는 그렇게 내리막이 필요 없어.
13. 15 쳐야 되나요?
한 17 칠까요?
17.
너무 세다. 왜?
안녕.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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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살았어.
오, 나이스!
하나 까서 하나. 아유, 정말.
이런 10cm님이, 이런 10cm님이
아, 7cm네. 아니, 조카 18cm.
<laughs>
오비 났습니다. 자, 6m, 6m 똑바로, 똑바로 6m.
10cm, 6m?
톡 쳐요, 톡.
오, 들어가라.
아, 들어가세요.
아, 쟤 진짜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에이, 아쉽다.
아쉬운 파.
아쉬운 파. 아.
오, 화이팅!
오, 오랜만에 이글이다.
오랜만, 언제 보는 이글! 이글!
아, 이게 얼마만인지.
와, 이글 보고 싶다, 이글.
제가 이걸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요. 이글 3개 하셨네.
기억이 안 나요.
이걸 세 개 했네.
아니야, 아니야. 안 돼!
<laughs> 안녕.
안 돼! 잘했어요.
가라.
<laughs>
야, 이거 잘 쳐야 되겠다.
장풍을 불고 있어.
이걸 어떻게 해? 30, 30?
이제 30만. 세게 치면 큰일 납니다.
30.
이건 어떻게 가야 되는 건지?
그냥 30.
30만이라고.
<laughs> 아니, 꺾어가는 거예요?
네. 네. 도브렉, 4도브렉이요.
쭉쭉쭉쭉 내려갔어요.
어우, 잘못 맞았어!
아이고.
언니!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살았어.
제발! 오!
제발이 살렸어, 제발이 이거는.
야, 살았어.
제발이 살렸네.
언니, 이소라의 제발.
40. 아, 30, 30 자신.
제발.
야, 벙커는 피해라, 웬만하면 왼쪽으로.
30만.
아니, 도대체가 샷이 개판이야.
너무 쫄아서 그래요.
오, 제일 잘 쳤어.
툭툭은 쳐져 있어요, 툭.
툭툭.
원래 4번 돌리는 건데.
아, 워밍업, 워밍업. 여기 어떻게 쳐야 되지?
잘라봐야 돼.
엄청 어려운데?
뚫어버릴까요?
네.
진짜요?
뚫어. 네.
아!
뚫겠습니다.
뚫릴까요?
뚫리겠죠, 뭐.
살았어.
이게 뭐야, 근데?
그러면 30. 컨테이너 박스.
근데 박스 맞으면 안 되잖아.
네. 그냥 30 쳐보세요.
굴려서 쳐야 돼, 그럼?
띄우지 않아요.
뛰어야 돼?
그냥 30 쳐보세요.
그래서 박스 안에 들은 거예요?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철조망 있었어.
밑으로 가겠다는 거잖아.
철조망 있었어.
안 되네. 어차피 안 되네.
<laughs> 저 어떻게.
10만 쳐야 돼?
네, 10, 10, 10만 7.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아깝다.
자, 랑이님 오세요.
네.
파도 못하겠네.
15, 7 하고 싶었는데 너무 셀까봐.
아니, 10만 치고 그냥 가면 되지 뭐.
이제 철저히.
랑이도 여기였어?
이상하네.
자, 15.
<laughs>
15.
15?
네, 15 칠게요.
이렇게 치면은 들어가네.
잘 쳤어.
저렇게 해서 가야지 뭐.
15 잘 쳤네.
잘하셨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Good shot.
자, 쿤타님.
전화요?
쿤타님.
나 왜 여기 있어?
짧아서 15, 또 10만.
나이스!
아,
15만 칠게요, 15.
짧았구나. 아이고,
나이스. 이라. 근데 여기가 되게 위험해요. 뒤에가.
슬프다. 엄청 짧아.
이거 이다야 봐. 아우, 내 진짜 고집쟁이.
달래면서 가야 돼?
내가 하나 이거 다시
23.
그냥 얘는 파만 한다 생각하고 가야 돼.
절로 다이렉트 하는 거야. 그냥 일자로 세워놓고. 아유, 못 올라가니.
오,
오!
안 돼.
스톱!
스탑! <laughs> 기어코 나가네. 아유, 정말.
나가도 돼요. 절로만 안 나가면 절로만 안 나가면.
괜찮아. 오비만 안 되면 되지.
진짜 짧구나.
그냥 나가네.
그래서 부드럽게.
안에 부드럽게.
부드럽게 붙여서 하보기만 하는 걸로. 똑바로 8m만. 7m 할게, 7m만 부드럽게.
언니 올려서?
나이스, 나이스. 이게 나아요.
오, 잘했다, 언니.
나이스, 나이스.
오, 잘했어, 잘했어.
이게 나아요. 이거 하려다가 약간 오비.
이게 낫지. 어,
자,
나 5 좋아해, 숫자.
6m만 부드럽게 쳐요. 6m.
5개 오버 쳤어.
나이스, 나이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 이건 잘 수 있죠.
아.
아, 다음에 잘 치자.
<laughs>
아,
파크가 좋은 건 다음이 있다는 거죠.
맞아? 그렇죠?
다음이 있다는 거죠.
40을 약하게. 30에 치셔야 돼.
매일매일 할 수 있다는 거죠. 마음만 먹으면.
아, 오, 나랑 똑같이 쳤네. 나도 거기서 맞고 나갔어. 저랑 똑같아요, 지금.
나이스 파.
예, 예.
예!
끝났나?
예, 끝났어.
근데 여기서 안 돼요, 옆에서.
아, 그래도.
아, 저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네. 그래도 우리 마이너스 2. 멀리건 두 개밖에 안 돼. 성공했.
저 멀리건 하나도 안 썼죠?
네네네.
오케이. <laughs>
오케이.
멀리건 썼으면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이러면서 막.
왜 저 언니는 멀리건 하나도 안 썼지?
멀리건 안 쓰고 플러스.
아휴.
야, 조금 더 잘 쳐.
어디 끝나셨어요?
좋아요?
좋아요. 틀려주세요.
꺼야겠어.